안녕하세요. 마이홈투어 쭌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곳은 이천 사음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신규 현장이 나와서 여러분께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음동 쪽에서도 송정동에 좀 가까운 위치에 현장이 오픈을 했고요. 단지는 총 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건물 외관은 지금 보면 이렇게 동일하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집 내부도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기준층이랑 테라스랑 이제 각각 타입이 있는데, 집 내부 구조는 동일하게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나오고요. 지금 단지 주변 보면은 주차 공간도 굉장히 좀 간격이 넓어요. 이게 라인 그어진 것 외에도 곳곳에 좀 이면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앞에 있는 부지는 왜 찍었냐면요, 이쪽에 추후에 놀이터가 들어서게 되기 때문입니다. 요즘에는 어느 정도 좀 중소규모 이상의 단지 같은 경우에는 놀이터가 기본적으로 좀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이쪽 뒤에 보면은 이쪽이 이제 추후에 이제 테라스가 이제 들어서게 되거든요. 이제 테라스는 제가 완성되면 제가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기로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관 쪽은 일괄소등장치, 삼 단 수납장, 슬라이드 중문이 이렇게 각각 들어가 있고요. 이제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좌우측으로 문이 있고 가운데 거실 주방 있는 판상형 구조로 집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욕실 지금 보면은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 거울 수납장, 선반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자, 특이한 게 이제 샤워 공간 쪽 보니까 이쪽이 약간 좀 타일이 폴리싱 계통 타일이 들어갔더라고요. 이제 약간 좀 거울 효과를 좀 주기 위해서 이렇게 좀 들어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방도 한번 볼게요. 이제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정사각형 구조로 좀 안정감을 주는 이렇게 방이 완성이 되었고요. 특이점으로는 창문 샤시가 좀 굉장히 넓어요. 아무래도 이제 채광적인 부분 때문에 좀 창문 샤시를 넓게 설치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나서 보면 이제 주방도 한번 살펴볼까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가구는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 옵션으로 냉장고가 이렇게 지금 들어갑니다. 그 밖에 이제 뭐 식탁 공간 놓으시면 되고, 뭐 이제 조리기구는 인덕션 하이라이트 혼합형, 그 다음에 싱크대, 황분 창문 외에도 이렇게 다용도실 들어가 있어요. 이제 그리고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이 지금 보면 이렇게 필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좀 단절되는 느낌을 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거실도 한번 살펴보죠. 거실은 보면 한쪽 벽에는 아트 월 되어 있고, 다른 쪽은 도배랑 그다음에 온도 조절 장치, 각종 스위치 위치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창문 통해서 보면은 전망이나 이런 것들로 잘 나와 있어요. 여기가 각 집마다 전망 차이는 조금 있는데 정남향으로 위치한 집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좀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도 한번 볼까요? 전체적인 크기는 첫 번째 방이랑 동일하게 나오고요. 여기도 창문 샤시 굉장히 좀 넓게 설치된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안방이에요. 이제 안방 같은 경우에는 방이랑 파우더룸, 욕실로 각각 구성이 되고요. 이 파우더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거울하고 이제 서랍 공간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욕실 쪽 지금 보시면은 뭐 여기도 전체적으로 벽면이 폴리싱 계통 타일로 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 이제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은 오늘의 집 구경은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제 이번 현장은 뭐 이제 신규 현장이라는 것도 있지만요. 어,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타입은 테라스 타입이에요.
보니까 테라스 부지가 굉장히 좀 넓어서 추후에 단순히 데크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잔디마당도 좀 넓게 들어갈 수 있겠더라고요. 제가 방문했을 당시 이 부분이 좀 완성되지 않아서 좀 아쉬웠는데 이 부분은 제가 추후에 완성된 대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